안녕하세요. 스포츠를 사랑하는 남자 구세주입니다. 왜 구세주가 적중률 팔십오 퍼센트 이상인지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일 K리그분석 수원 페이스, 대구 페이스 경기 분석입니다. 이 경기 이 점 오 오버를 예상하는데요. 왜 그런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원은 지난 라운드 울산과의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하면서 리그 삼 연패 포함 사 경기 무승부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팀 분위기가 바닥까지 떨어진 상황에서 이번 경기 어떻게 풀어갈지 걱정이 되네요. 먼저 후방 불안이 큽니다. 지난 연패 기간 전부 삼 실점씩 내주었는데요. 수비진 개개인 마킹 능력은 뛰어나지만 조직력이 흔들리고 있고 특히 기동력 부분에서 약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가 빠른 전환과 공간 침투에 집중한다면 충분히 멀티 실점까지 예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윗선의 묵직함은 여전합니다. 라스가 오 경기 침묵을 깨고 직전 경기에서 골맛을 봤고 측면 조합들도 좋은 움직임을 통해 일선에 힘을 보태주고 있기에 충분히 득점으로 연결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맞서는 대구는 직전 제주에게 대패를 당하면서 파이널 라운드 불안한 출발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주축 선수들이 몇몇 돌아왔고 전력 싸움에서 근소하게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맞대결 전적 또한 좋은 모습입니다. 지난 네 차례 맞대결에서 이 승 이무로 우위에 있고 심지어 올 시즌 첫 맞대결에선 팀 공격 전력의 절반인 세징야 선수가 빠지고도 상대 수비를 흔들면서 대승을 따낸 기억이 있습니다. 완전체로 돌아온 대구 공격이 고삐를 당기면 충분히 멀티 득점으로 연결할 수 있다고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직전 라운드 대패는 되짚어봐야 됩니다. 수비진 마킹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라인 컨트롤 또한 상당히 미숙한 모습이었습니다. 어떻게든 공간으로 때려놓고 라스 화력을 이용할 수원 공세에 실점을 내줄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의 주요 결장자로는 수원 페이스의 김상원, 정동호, 박주호, 조상준이 부상으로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으며 대구의 이윤호, 김우석, 조진우, 서경주, 이용래, 정승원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왜 이 경기 이 점 오 오버를 예상하는지 이해되셨죠? 여기서 잠깐 매일매일 정확한 내용을 공유하는 데 있어 좋아요 및 구독은 분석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다음은 제주 수원 삼성 경기 분석입니다.
이 경기 이 점 오 오버를 예상하는데요. 왜 그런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주는 직전 대구와의 경기에서 대승을 거두면서 쾌조의 파이널 라운드 시작을 알린 동시에 리그 오 경기 무패로 팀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공격에선 주민규가 훨훨 날고 있는데요. 앞선 이 경기에서 멀티골을 적중할 만큼 경기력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대표팀 낙마 분풀이를 이번 경기에서 확실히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의 활약과 더불어 후반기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제르소가 힘을 보탠다면 충분히 멀티 득점은 무리한 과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유독 홈 경기에서 실점이 많습니다. 공격적인 스탠스를 취하는 탓인지 후방 공간 커버가 잘 되지 않고 있고 선수들 집중력 또한 급격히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이에 맞서는 수원 삼성은 직전 전북과의 경기에서 대패를 당하면서 불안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위해 고삐를 당겨야 할 시점에 오늘 경기에서 가용 전력을 모두 사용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난 경기 내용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후반 초반 상대 교체 카드 실수를 활용해 주도권을 잡아가면서 좁은 지역에서 공격수들끼리 짧은 패스를 주고받으면 템포를 올렸습니다. 비슷한 공격 패턴이 최근 경기에서 잘 묻어나와주고 있고, 게다가 최전방엔 생애 첫 대표팀 유니폼을 입게 된 김건희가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좋은 활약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정력만 높이면 다득점 생산까지 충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의 주요 제주의 이동률, 자와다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수원 삼성의 이성주, 이풍연, 권창훈, 한석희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 출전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왜 이 경기 이 점 오 오버를 예상하는지 이해되셨죠? 오늘의 경기 분석을 마치면서 더 많은 경기 분석 내용들은 구세주가 활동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조합하는 방법 및 최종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